자, 일단 저저태입니다. 저저태. 야, 종족이 너무 안 좋은데? 저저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비적으로 할게요. 일단 좀 사려야겠다. 성로 온다, 성로 온다, 성로 온다, 성로 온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성로 온다요. 가는 중. 어, 다섯 시로 가고 있어. 어, 형한테 간다. 성큰 미리. 뭐야, 설마 열한 시야? 뭔데, 열한 시야? 뭐야, 드론 나갔었는데? 왜 안 와? 와! 십일로 간다고? 옆자리 안 가고? 아, 열한 시 죽겠는데? 성큰 너무 느린데? 큰일났다, 이거. 와, 저태태네. 나올 수 있나? 근데 링도 올 텐데? 막았나? 어, 잘 막았, 막고 있는데? 수비 좋은데, 일단? 수비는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수비 잘한다, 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 수비 미쳤네, 파랑이. 왜 이렇게 잘해? 어, F 간다요? 아, 근데 마린 때 못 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씨, 잘해. 아, 형, 나 F를 못 가요. 아, F를 못 가는데. 잘 먹었는데, 열한 시요. 아, 아쉽다. 와, 이 sunken 이거 하나 때문에 진 거야? 와, 밑에 two sunken이 있는데. 너무 아쉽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어씨, 마린 벙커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연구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아, 나 빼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자, 상대가 투칼라고 저는 원칼라기 때문에 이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사업 타이밍 때 싸움 한번 거는 거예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대가 저보다 사업이 느리다면 이 대 일도 이깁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리고 있다가
호출하신 분,
사업 타이밍, 그리고 다수의 메딕 이길 수 있는 방법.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사업 된다.
어디가 아프세요?
싸우자. 분명히 저보다 사업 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와, 투칼라다. 자, 근데 싸운 겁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업 됐을 때 사업 됐어요. 싸워. 이거 제가 이겨요. 투칼라인데 이겨요. 보세요. 투칼라인데 이겼죠. 이게 바로 사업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마린 사업이에요.
어디가 아프세요?
삼 대에도 가능합니다. 진짜 사업 되고 안 되고 차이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투칼라인데 제가 한 부대가 남았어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게 바로 마린 사업이에요. 진짜 여러분들 제가 맨날 강조하는 게 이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개 털었죠 그냥. 이 대 일인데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거의 뭐 끝났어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help 와도 못 막을 수도 있어요 상대.
어디가 아프세요?
왜냐면 그만큼 빡센 마린 메딕이라 메딕이 많아서 이거 못 달려도 되죠 지금 섣불리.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오, 오긴 할 거란 말이지. 자, 옵니다. 그때 컨. 이거 제가 이겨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잘 보세요.
아군이
이거 제가 이깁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보세요. 빠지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추 갖다 버립니다. 한마디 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팩트. 마린 이 대 일로 싸우고 있는데 지금 졌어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상대 자존심 좀 상하겠는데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자, 먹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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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laughs> 오케이. 자, 이러면서 삼 command factory.
호출하신 분.
자, 마린 다 먹었죠. 이번에 한 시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한 시로 가자. 다섯 시 힘들어 나왔고.
호출하신 분.
마린 메딕이 진짜 컨트롤 많이 타는 유닛이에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컨트롤을 잘하면 그 무엇보다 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못하잖아? 저글링보다 약해. 진짜 마린 메딕은 손 많이 타는 유닛이라 밀진 못할 것 같은데. 미나?
가고 있어요.
이건 못 밀 것 같은데. 미나요?
즉시 가겠습니다.
와씨, 잠깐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못 밀 것 같은데 이거는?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아무리 컨을 잘한다 해도 이거는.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늘 좋았다. 자, 세 시 이제 히드라 나온대.
어디가 아프세요?
여긴 못 밀겠다. 그래도 이거 이득 봤죠? 그래도 이득을 좀 본 상황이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아홉 시, 그리고 열한 시, 그리고 열두 시 체크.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렇게 다 체크해 주시고.
또엄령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니, 아이고!
이 정도면 이제 그만 주종 테란하자.
아니, 주종이 테란이 게 아니라 이게 어쩔 수 없어요. 마린 메딕이 진짜 컨트롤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업 타이밍과 컨트롤이 생명이라서 그 싸움에서 이긴 거예요. 자, 열두 시 지금 그쵸, 살아나고 있죠. 자, 하이, 하이 패스 들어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command 튀었니? 어디 갔니? 사라졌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센터. 자, 마린 센터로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린 메딕을 과감하게 버릴 줄 아셔야 돼요. 지금 마린 메딕 이제 필요 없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끈하게 딱 썼잖아요? 다 들어. 왜냐면 이제 필요 없거든. 딱 필요할 때 쓰고 안 쓸 때는 딱 이렇게. 테란 잘하는 분들은 bionic을 딱 쓸 때 확 쓰고 버릴 때 버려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근데 못 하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bionic 써. 안 돼, 그러면은. 메카닉으로 넘어갈 때는 확실하게 넘어가야 돼요.
완료.
자원도 확실하게 써야 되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근데 항상 그 뭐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떤 분들 보면 이십 분 동안 바-, bionic을 쓰더라고. 지금은 뭐 견제올 것도 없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mmand 하나 더. 이야, 뭐 barrack 심시티를 하는데 여기다? 이야, 편안하죠? 편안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대 이는 편안하지. 왜냐면 한시 테란보다 제가 더 부유하거든요.
완성.
그리고 셋이 지금 압박 계속 넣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계속 유리하게 흘러가는 거예요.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대는 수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부유하죠. 이러면서 뭐 starport도 올리고 팩토리도 올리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공중 안, 안 가도 돼요. 사실 지금 센터 먹고 있기 때문에 그냥
호출하신 분.
스캔도 뭐 두 방 만땅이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냥 돈 되는 대로 이제 그냥 팩토리만 늘리면 돼요. 아무것도 할 거 없어요. 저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가스 확 캐고 이제 돈 되는 대로 업그레이드하고 서플 늘리고 팩토리 생산하고 이렇게. 자, 그리고 센, 센터를 못 잡을 때는 dropship이 좋고요. 지금 잡았기 때문에 뭐냐 dropship 없는 게 더 좋아요. 물량에 더 집중할 수 있으니까. 막혀도 괜찮아요.
완성.
괜찮아. 자, 상대는 지금 보시면 마린이 계속 나와요. 근데 저는 보세요. 지금 이제 완전 메카닉 전환했기 때문에 화력에서 상대가 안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형! Go go! 가자! 쌤 뚫자!
건물 완성.
가자 형 go go!
건물 완성.
자, 이거 그냥 가서 시즈, 시즈, 시즈. 탱크 점사, 탱크 점사. 이렇게 차근차근히 팩토리 빨로 그냥 털면 돼요. 한시 팩토리 숫자 볼까요? 오 팩이죠. 저는 거의 이제 이십 팩 됩니다. 좀 있으면. 업그레이드도 제가 위에요. 열두 시 살았니? 자, 우리 조합에서 상대가 안 돼요. 상대는 지금 마린이야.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버릴 때 버리라고 마린을. 지금 마린 쓰면 안 돼요. 지금 메카닉인데 마린 나와봤자 아무 쓰잘데기가 없습니다. 그냥 쓸어버리죠? 후! 자, 탱크 빵빵업이에요. 저는 일, 일업 탱크. 상대가 근데 괜찮게 하네. 나쁘지 않게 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또 탱크 잘 뽑네. 다섯 시 형. 세 시. 어, 드랍 간다. 드랍 간다 형. 드랍 간다.
자, 뚫어볼까? 아이고, 그거밖에 없어, 형? 그게 다야? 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다야? 입구는 별로 없네. 자, 입구 쪼여버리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못 나와요. 한 시는 dropship 가야 됩니다. 그러면 저는 다섯 시 가면 끝나죠. 세 시 가면 끝나죠. 세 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ropship 안 갔으면 끝났지.
아군이 공격받고
오, 팩토리 오졌다. Starport 짓고 있겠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쵸, starport 이제 짓고 있죠.
부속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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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아, 이건 뚫겠다. 뚫으려고 하겠다, 이거.
부속 건물 완성.
못 뚫게 해야겠다. Help 안 가세요? 어, 못 나와. 절대 못 나와. 이거 두 배 있어도 못 나와요. 자, 탱크 더, 탱크 더. 선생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팀 죽어요. 빨리 나와, 팀 죽어. 끝났어. 열두 시 뭐, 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까꿍. 딱 걸렸어. 오, 러커 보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뭐 starport 올려놓을게요. Starport는 뭐 항상 올려놓으면 좋지. 항상 정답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야, 상대 이, 이거 어이없겠다, 져서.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